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
설 연휴를 맞아가지고 게임들을 준비해봤습니다. 딱지를 한번 접어봅시다. 이게 다 꼼수가 있기 때문에.
저는 접을 줄 몰라서
잠시만요. 이게 무슨 생명체지?
<laughs> 이거 색깔 때문에 더 웃겨.
어떡해요? 어떡해요? <laughs>
딱지 접는 것만 봐도 자기가 이겼다고 해가지고 솔직히 조금 긴장했거든요? 어떻게 접느냐에 따라서.
스킬이 중요해요, 스킬이. 뭔 말인지 아시죠?
나 갑자기 생각났어. 어렸을 때 했던 게 메이플 딱지?
저 쿠키런 딱지 실리콘으로 돼 있는 거 오백 원 넣을 수 있거든요. 조금 더 무겁게.
딱지?
꼼수가 있기 때문에.
자, 하! 오!
어, 생각보다 강하다고 보여줘야 되는데.
이게 뒤집어져, 이게? 오! 뒤집어진 거야?
아, 저 뒤집어진 거 아니에요?
아닌 것 같아, 아닌 것 같아.
한 바퀴 돌아서 그랬어요.
그니까, 나, 나 뒤집어진 줄 알았어.
아, 아깝다.
냐에 따라서.
스킬이 중요해요, 스킬이. 내가 보여주지. 한 바퀴 반을 돌려주고 갔어요.
비켜치기!
자, 이번에도 이길 것 같은데 어떡하죠? 아.
어, 근데 이제 너가 할 차례지?
싫어. 싫어.
빨리 치세요.
싫어.
안 돼요, 치셔야 돼요.
싫어.
비켜치기! 자, 빨리 치세요. 빨리.
거짓말. 거짓말.
아, 안 나왔어.
거짓말. 거짓말.
아, 아니, 그냥 포기한 거 아니야? 어디 치는 거야?
지금 멘탈이 나가는 것 같아요. 뭔 말인지 아시죠?
어? 뒤집어, 뒤집어, 뒤집어. 파랑의 승리. 후.
제가 졌기 때문에 내 운명은 너야. 개인기?
요.
<laughs> 개인기 뭐가 있지? 저, 저한테 개인기가 있을까요?
노래, 춤.
하늘
<laughs> 벌써 시작한 거야?
많이 보고 싶어!
이게 무슨 개인기예요?
스투프님. 하늘
리액션 고장.
이거 모르세요?
<laughs> 몰라.
이거 모르세요? 하늘 아우 <laughs> 많이 보고 싶어!